일신가족 여러분, 어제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화요일 아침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길 축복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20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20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얼마 뒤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마온 사람들과 결탁하여 여호사밧에게 맞서서 싸움을 걸어왔다. 전령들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보고하였다. 큰 부대가 사해 건너편 에돔에서 임금님을 치러 왔습니다. 그들은 이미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쳐들어왔습니다. 이에 놀란 여호사밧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비는 기도를 드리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령을 내렸다. 백성이 유다 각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여 주님의 뜻을 찾았다. 여호사밧이 주님의 성전 샛들 앞에 모인 유다와 예루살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 우리 조상의 하나님, 주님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세계 만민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분이 아니십니까? 권세와 능력이 주님께 있으니 아무도 주님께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는 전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이 땅을 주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길이 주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이름을 빛내려고 한 성소를 지어 바치고 이렇게 다짐한 바 있습니다. 전쟁이나 전염병이나 기근과 같은 재난이 닥쳐온다면 하나님 앞, 곧 주님의 이름을 빛내는 이 성전 앞에 모여서서 재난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겠고 그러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를 저렇게 공격하여 왔습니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땅으로 들어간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야 우리 조상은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앙갚음을 하는 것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신 주님의 땅에서 우리를 쫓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편을 드시는 하나님, 그들에게 벌을 내리지 않으시렵니까? 우리를 치러 온 저 큰 대적을 대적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고 어찌할 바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주님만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유다 모든 백성은 아녀자들까지도 모두 주님 앞에 나와 서 있었다. 그때 마침 회중 가운데는 야하시엘이라는 레위 사람이 있었는데 그에게 주님의 영이 내리셨다. 그의 아버지는 스가랴이고 할아버지는 브나야이고 증조는 여이엘이고 고조는 맛다니야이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여호사밧 임금님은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적군이 아무리 많다 하여도 너희들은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맡아 하는 것이다. 너희는 내일 그들을 마주하여 내려가라. 적군은 시스 고개로 올라올 것이다. 여루엘 들 맞은편에서 너희가 그들을 만날 것이다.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너희는 대열만 정비하고 굳게 서서 나 주가 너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을 보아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내일 적들을 맞아 싸우러 나가거라. 나 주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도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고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목소리를 높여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직면하게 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과 그 위기 속에서 그가 보여주는 믿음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살면서 다양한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건강의 위기를 경험할 때도 있고 관계의 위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재정적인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혹은 신앙의 위기에 봉착하기도 하지요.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어디에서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사밧의 이야기는 위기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해서 중요한 교훈을 주게 됩니다. 지금 삶에 어떤 전쟁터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부터 오는지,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1절에서 4절 말씀 보시면 압도적인 위기의 상황을 보게 됩니다. 본문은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이 직면한 심각한 위기로부터 시작되는데요. 1절 말씀에 보면 얼마 뒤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마온 사람들과 결탁하여 여호사밧에게 맞서서 싸움을 걸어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얼마 뒤에 라는 표현은 의미심장합니다. 앞서 19장에서 여호사밧이 종교개혁 그리고 사법개혁을 단행한 뒤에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올바른 일을 한 이후에 그 얼마 뒤에 위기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위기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2절 말씀 보니까 전령들이 와서 큰 부대가 우리 이 땅에 벌써 침범해 있다라는 겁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압도적인 규모의 큰 부대입니다.
이미 유다 영토 깊숙이 침투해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사밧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3절 말씀 보시면 이에 놀란 여호사밧은, 놀랄 수밖에 없겠죠. 엄청난 그 군사들이 자신의 영토에 이미 깊숙이 침투해 있다라는 걸 듣게 된 그는 놀랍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런데 그는요, 두려움에 압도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이 놀랄 수 있고 무서워할 수 있고 두려워할 수 있지만 그 두려움에 우리가 압도되면 안 됩니다. 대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비는 기도를 드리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령을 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서 기도하는 모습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적 도전을 줍니다. 위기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호사밧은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기 앞에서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서 공동체적인 신앙의 중요성을 배우게 됩니다. 유다 백성 전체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4절 말씀 보시면 백성이 유다 각 성읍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여 주님의 뜻을 찾았다. 온 사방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그 무리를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온 백성들이 함께 모이는 겁니다. 공동체 신앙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이어지는 5절에서 13절 말씀 보시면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기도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본문은 위기 앞에서 여호사밧이 드리는 놀라운 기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어떻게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모범을 제시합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사밧이 주님의 성전 샛들 앞에 모인 유다와 예루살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여러분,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함께 섰습니다. 리더로서 그는 고립되지 않았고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앞에 섭니다. 이것이 첫 번째 중요한 교훈입니다. 위기 속에서 우리는 홀로 고립되지 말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서야 됩니다. 여러분, 위기가 겹쳐서 다가오면 굉장히 고립됩니다. 생각도 고립되고요. 누굴 만나기도 싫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공동체와 함께 서야 됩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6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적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여호사밧은 기도의 시작을 자신의 문제, 필요를 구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와 권세와 능력이 주님께 있으니 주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7절에서 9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과거의 신실하심을 기억합니다. 과거에 우리에게 어떻게 약속을 지키셨고 신실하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우편에 계시면서 늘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헤아리시면서 계속해서 고백하십시오. 10절 이하의 말씀 보면 현재 위기 상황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거죠. 자신들의 연약함과 무능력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어떻게 할 힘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12절 말씀. 우리 편을 드시는 하나님, 그들에게 벌을 내리지 않으시렵니까? 우리를 치러 온 저 큰 대군을 대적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어찌할 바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 머물지 않고요. 이렇게 주님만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다른 것 보지 않습니다. 다른 누구 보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기도의 장면은 13절에서 더욱 감동적으로 그려집니다. 13절 말씀에 유다 모든 백성은 아녀자들까지도 모두 주님 앞에 나와 서 있었다. 여러분, 온 가족이, 온 백성이 다 함께 나오는 겁니다. 노인에서부터 어린아이까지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장면 참으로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 가정에 모두가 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명절 지나셨는데 아직까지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가족들 있으시죠? 이 말씀의 고백, 선포처럼 여러분의 가족 모두가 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14절에서 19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응답과 확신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런 간절한 여호사밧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실까요? 14절 말씀 보시면 그때에 마침 회중 가운데는 야하시엘이라는 레위 사람이 있었는데 그에게 주님의 영이 내리셨다. 야하시엘에게 주님의 영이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렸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의 영이 거하는 거, 주님의 영이 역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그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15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적군이 아무리 많다 하여도 너희들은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맡아 하는 것이다. 여러분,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무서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왜? 이 전쟁의 소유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겪게 되는 그 모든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6절에 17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이제 구체적인 지시가 내려옵니다. 내일 그들 마주 내려가서 이 전쟁에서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그들을 마주 보아라. 나 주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들과 마주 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교훈은요, 문제, 어려움, 위기 마주 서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담대함을 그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문제 상황 가운데 두려워 말고 무서워 말고 물러서지 말고 피하지 말고 맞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싸워 주실 것입니다. 나 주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자, 이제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기 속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삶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흔히 여러 방향을 쳐다봅니다. 의사의 진단, 경제 전문가의 조언을 듣기도 합니다. 심리 상담사에도 물론 도움이 됩니다만 잘못된 것은 아니죠. 우리의 궁극적인 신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아내와 남편과 자녀와 부모님, 형제자매가 온 가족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가운데 가족 기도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각자의 걱정과 두려움과 문제를 나누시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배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돌리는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문제가 크면 예배 드리기도 쉽지 않아요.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요, 큰 문제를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말씀의 결론입니다. 인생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 전쟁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영적 전쟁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오늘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이 정말 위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해결책을 경험한 것처럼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전쟁이 있습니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건강의 위기입니까? 경제적인 위기입니까? 관계의 어려움입니까? 신앙적 도전이 있습니까?
그 전쟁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맞서 나가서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에 눈을 뜰 때에 가장 먼저 무엇을, 누구를 바라볼 겁니까? 핸드폰을 바라볼 겁니까? 세상을 바라볼 겁니까? 문제를 바라볼 것입니까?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시선, 그 시선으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린 종종 삶의 문제와 위기 앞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우리 자신의 힘과 지혜와 능력을 의존하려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모든 전쟁, 모든 도전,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이것은 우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담대히 맞서 싸워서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